현재 내륙 대부분에 시정 이백 미터 이하의 짙은 안개가 끼어 있는데요. 교통안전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에 구름이 많은 가운데 중부내륙과 경북내륙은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고요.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과 경상 동해안에는 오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오늘까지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는데요. 그럼 좀 더 자세한 오늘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서 남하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으나 중부지방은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이로 인해 중부내륙과 경북내륙에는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고 그 밖에 중부지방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또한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과 경상 동해안에는 오전부터 비가 내리겠는데요. 오늘 예상 강수량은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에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경북 남부 동해안과 경남 동해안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울릉도와 경기 동부, 강원 영서, 충북 북부, 경북 내륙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이 되겠습니다. 비와 함께 돌풍과 벼락이 동반할 수 있는 만큼 안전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오늘까지 대기가 정체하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외출하실 때 마스크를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동해상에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고 물결도 최고 삼에서 삼 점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월요일인 내일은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그 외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한편 당분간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다가 금요일부터는 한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떨어지겠고요. 찬바람도 강해 다소 추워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까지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날이 이어지겠습니다. 야외 활동이 많은 주말인 만큼 호흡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